자, 그래서 지금 이제 문제를 풀었고 이거를 이론으로 정리를 해볼게. 이론으로 정리를 하려면은 이 에프엑스가 지금 저기서 t 역할이잖아. 에프엑스의 범위를 먼저 구해야 되는 거야. 에프엑스의 범위를 먼저 구해. 이렇게. 여기까지 이해됐어?
네.
그러고 나서 얘는 증가잖아, 증가. 맞지? 증가니까 어떻게 돼야 돼? X, 에프엑스가 얼마일 때? 에프엑스가 얼마일 때? A일 때 얘는 최소값을 가지지 않겠어?
네.
그 최소값은 이의 에이제곱일 거야.
네.
작은 게 작은 거 선택하면 되잖아.
네.
복잡하지? 에프엑스가 얼마일 때? B일 때 최대값이 될 거야. 뭔데? 이의 비제곱. 이해되나? 뒤에 표현이 조금 어렵긴 하지? 그래서 쌤이 지금 두 개를 분리해서 해주고 있는 거야. 저 왼쪽 거 커버 가능하겠어? 아직 커버 안 될 수가 있어. 그래서 구 번을 바로 연달아서 풀어볼게. 되겠지?